2022년 아, 잘들 어떻게 마무리하셨어요? 어땠어요?
저는 2022년은 기승전 good이었다. 기승전 굳었어와 함께했다.
감동.
2023년이면 신년이잖아요.
예.
사장님 이제 복지 좀 챙겨주세요.
뭐 참치통조림, 뭐 그리고 또 식용유,
필요한 거 주세요, 필요한 거.
아니 노트북?
아, 노트북, 화장품, 복지를 신경 써줄 수 있는 여력이 없어요.
전 화장품. 복지 늘려줘요.
그래서 인원 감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화장품 사줄 수 있어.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소개시켜줘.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굳었으의 대표 데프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백화점그룹에서 온 한수진 선임입니다.
아, 오늘 우리 의뢰인이 어떤 부서에서 오셨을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저희 회사 이름을 먼저 말씀드리고 하는 일을 맞춰보시는 건 어떨지.
아. 좋아요, 좋아요.
오, 좋아요.
저희 회사 이름은 현대 이지웰입니다.
본인의 회사 이름은 현대
이지웰
이지웰.
이지웰. 정답. 비대.
네?
쉽게 수 있어요. 이지웰.
와우.
네. 쉽다.
되게 좋아하시네.
웃기잖아요.
저 약간 필이 왔습니다.
예.
복지 관련 아닙니까?
오, 정답입니다.
와!
와.
저는 현대이지웰 공공복지사업부 온누리 사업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온누리 사업팀.
아, 온누리 사업팀.
혹시 선택적 복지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선택적 복지요?
저는 처음 들었는데.
너희들이 원하는 거야. 그런 거지. 아까 내가 우리 직원들한테 참치캔,
네.
마.
그 다음에 뭐 마요네즈 그냥 드렸잖아.
네.
근데 이게 아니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아, 너무 좋은 복지다.
원하는 상품으로 선택해서 상품을 받아갈 수 있는 서비스거든요.
잠깐만, 그러면 기업들이 이 복지 서비스를 많이 이용을 하나요? 뭐 어느 정도나 돼요, 규모가?
저희 회사 서비스를 이용하는 고객사 수는 2,100여 개사, 고객 수는 220만 명 정도.
220만 명이요?
와,
복지 서비스 업계 1위
와.
와.
점유율은 50%
어마어마하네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데 굳이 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문제가 있으신 거예요?
네.
소상공인분들을 지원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굳었으에서 이 사업을 홍보해달라고 홍보 영상 제작을 의뢰하러 왔습니다.
아,
아, 홍보 모델. 제가 또 얼굴이 복지거든요. 잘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소상공인분들이 온라인 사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어요.
온라인.
전통시장 상인분들은 물론이고 특별한 소상공인분들도 지원해드리고 있는데요. 혹시 백년가게나 백년소공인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알아요, 백년가게?
백년 가게는 정확히 뭐예요?
간판이 있잖아요. 가게 같은 데 가면 백년 가게가 있어.
오, 옆에 맞아요. 있어요.
오!
백년 가게 왜 백년 가게야? 백년 가게 왜 백년이겠니?
100년은 넘어서?
아니야. 100년까지 갈 가게.
아, 100년 MC, 100년 개그맨.
될까?
100년 가게는 30년 이상, 100년 소공인은 15년 이상 유지된 점포 가운데 중소벤처기업부에서 그 우수성과 성장 가능성을 공식 인증받은 점포를 말합니다.
아, 그 이게 나라에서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을 어떻게 도와드려요?
일단 복지 서비스 업계 1위!
1위!
1위인 저희 이지웰에 입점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좋네요. 근데 그럼 이분들을 뭐 소개해야 될 뭐가 있어야 되지 않나?
온라인에 판매할 때 소상공인 분들이 상품 설명을 위한 상세 페이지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거를 저희가 예쁘게 제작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맨 처음에 나온 썸네일 같은 거 굉장히 중요한데 그 디자인을 해주신다는 거죠.
네, 그 디자인도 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사진도 찍어주고 상세 페이지도 해주시고.
오.
거기 밀어줄 때 확실하게 싹 다 밀어준다는 거예요. 예, 거기에 대해서 추가금을 받거나 그런 거 없어요?
아, 저희 추가금 받죠.
아, 그러니까 디자인비라든가 이런 게 따로 없는 거죠?
와.
됩니다.
현대백화점 그룹은 파파미 같아요.
파파미?
파파미, 파도 파도 미다미다.
와, 좋은데요? 파파미?
현대백화점 그룹이 미담이 뭐 끝이 없어요. 예, 미담백화점이야. 어쨌건 저희가 멋진 아이디어로 우리 만족시켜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한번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매!
보자끼?
<laughs> 현대 이지웰의 홍보 영상을 제작하라!
Yes!
상황극을 좀 해야 될 것 같으니까.
그럼 그 상황을 짜야 됩니다. 우리 유과장이 전문 개그맨이니까
짜야 돼.
네.
개그맨 출신이죠.
네.
몇 기죠?
SBS 공채 15기.
바로 윗기수는 누굽니까?
윤효동, 이재훈, 재훈, 재훈 할 때
아,
오, 알아요, 알아요.
이재훈.
예.
그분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laughs>
<laughs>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근데 SES 바다씨도 약간
그 얘기 많이 들었어요.
이 공감할 만한 상황이 필요하거든요.
명절인 거죠, 일단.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회사에서 복지를 주는 척 하는데 참치캔, 아, 싫어요. 뭐 이렇게.
설날 느낌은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요, 대표님?
까치까치 돌라.
거기서 까치 역할을 먼저 딱 해주시고요.
까.
올해 전통시장 활성화 관련해서 대통령 표창상을 받으셨대요.
대통령 표창?
이게 포인트입니다.
와.
이게 포인트야. 이 15년 이상. 아까 우리 소상공인분 최하 15년이에요.
맞아요.
여러분들 한 귀를 15년 동안 파는 거 쉽습니까?
어렵습니다.
어렵죠.
어렵죠? 이지웰이 뭔가를 지원을 해줘야 된다 이거예요.
지원을 해줘야 돼.
그 포인트를 정하는 영상을 만들어야 된다 이거야. 아이디어 come on.
온라인 입점을 도와준다 했으니까 그 <laughs> 상세 페이지를 도와주는 거를 영상에 넣는 거죠.
오!
상세 페이지.
응. 사진도 찍어주고 상세 페이지도 작성해주고 이렇게 꾸며주는 거를 영상에 딱 넣는 거예요.
너무 좋은데요?
자, 좋아. 그럼 준비는 끝났고 유과장 멋지게 리드미트 한번 쳐봐.
네. 복지 서비스 업계 1위 현대 이지웰의 홍보 영상 함께
보시죠. 아, 그동안 다들 저기 고생이 많았다고. 우리 지수씨, 저기 명절 선물이야.
명절 선물 또 식용유예요, 설마?
아이, 그래.
Oh my God!
아직도 옛날 방식의 복지를 제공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복지 서비스 업계 1위 현대 이지웰을 만나보시죠.
원하는 복지 상품을 선택할 수 있어서 임직원의 만족도도 up! 전통시장뿐만 아니라 100년 가게, 100년 소공인의 온라인 시장 개척을 지원해드립니다.
복지 서비스는 이지하고
웰하게?
복지 서비스 업계 1위, 종합복지 솔루션 제공기업 현대 이지웰.
이제는 CF도 끄떡없는 우리 굳었으.
헤이!
CF도 끄떡이 없네요. 자, 잘했어요, 잘했어요.
와,
아, 그래요. 어쨌건 우리 홍보 영상으로 우리 이지웰의 서비스가 좀 더 많이 알려져가지고 우리 소상공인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사장님, 저희도 말 나온 김에 우리 현대 이지웰로 복지 좀 늘려볼까요?
네.
복지 늘려주세요.
어떻게? 네? 가볼까요?
복지, 복지.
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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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지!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복지를 위해서 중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Yes!
오늘 굳었으 마지막 날입니다. 여러분들 복지를 준비하려다가 그만.
아, 복지 달라 했다고 갑자기 없애버리는 게 어딨어요,
<laughs>
아니, 갑자기 복지 얘기하다가 이게.
사장님.
자, 우리 유과장과 김인턴 그동안 함께해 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또 우리 그 굳었으를 봐주신 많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또 현대백화점 그룹이 이렇게 다양하게 ESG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도 참 많은 좋은 것들을 알게 되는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현대백화점 그룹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끊임없이 멋진 활동들을 할 거니까
맞아요.
맞아요.
거기에 우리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우리 굳었으는 다시 뭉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한 회사에서 머물면서 무언가를 배우고 협동심을 키웠다. 그리고 더불어서 현대백화점 그룹이 이렇게 ESG 경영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구나를 제대로 알고 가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요.
앞으로 현대백화점 그룹에서 여러 가지 ESG 사업도 다양하게 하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아, 자, 그동안에 우리 굳었으 에이디어 즐겁게 봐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 현대백화점 그룹의 좋은 아이디어 앞으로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자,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호 외치기 싫다.
마지막 구호야.
자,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이 아니야.
구다.
굿! 아! 고생했어요.
야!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때론 또 영원하게 헤어지더라고요.